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기 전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 음식들은 숙면에 도움이 되며 간단한 간식으로도 아주 좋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1. 체리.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체리입니다. 체리는 자연적으로 멜라토닌을 함유하고 있어 우리 몸의 수면 호르몬 역할을 해서 숙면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체리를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더 길고 깊은 수면을 취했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 후 한 줌의 체리를 간식으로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체리는 그 자체로도 맛있지만 요거트나 샐러드에 넣어서 먹어도 훌륭합니다. 체리를 활용한 간단한 디저트 레시피도 있으니 참고해보세요. 2. 키위. 두 번째는 키위입니다. 키위는 비타민C와 항산화제가 풍부하며 특히 수면을 촉진하는 세로토닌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2개의 키위를 섭취하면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키위는 샐러드, 스무디 또는 간단하게 깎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 후 디저트로 키위를 즐겨보세요. 3. 우유. 세 번째로는 우유입니다. 우유 속 트립토판은 수면을 유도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따뜻한 우유 한 잔은 밤에 꿀잠을 자게 도와준답니다. 트립토판은 뇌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며 이 두 가지 화합물은 수면을 유도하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유를 그냥 마시는 것도 좋지만 가벼운 꿀이나 계피를 더해 더욱 맛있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통해 맛있는 수면 음료를 만들어 보세요. 4. 바나나. 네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 포함된 마그네슘과 칼륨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또한 바나나는 비타민 B6이 풍부하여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합니다. 밤에 바나나를 먹고 편안한 잠에 빠져보세요. 바나나는 아침이나 낮에도 훌륭하지만 밤에도 이상적인 간식입니다. 바나나를 잘라서 아몬드 버터와 함께 먹으면 더욱 풍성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5. 견과류. 다섯 번째는 견과류, 특히 아몬드나 호두입니다. 이들 견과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은 수면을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근육 이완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몬드와 호두는 간식으로 훌륭하며 샐러드에 첨가하거나 요거트에 섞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견과류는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주기도 합니다. 6. 허브차. 마지막으로 소개할 것은 허브차입니다. 카모마일이나 라벤더 차는 긴장을 풀고 수면을 유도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연구에 따르면 카모마일 차는 수면 무호흡증을 줄이고 라벤더 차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허브차는 따뜻하게 마시는 것이 좋으며 취침 전에 한 잔 마시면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차에 꿀을 약간 첨가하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기 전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더 나은 수면을 취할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Good night.